인간은 크게 두 가지의 감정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판단한다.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서 부자 아빠가 어린 로버트에게 가르친 내용 중에 하나죠. 그리고 여기서 저의 인사이트 한 가지를 덧붙여 보자면 저는 돈의 본질을 욕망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자, 크게 보면 이번 영상은 제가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아가려 하는지 그에 대한 본질을 다루는 영상이 되겠고요. 작게 보면 상위 일 퍼센트 극소수 성공인이 도대체 어떤 원리로 확률 높게 성공을 끌어당기는지 그에 대한 내용을 전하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자, 아마 여기까지 말씀드리는 동안 오십 퍼센트는 이미 이 영상에서 이탈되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중 사십 퍼센트는 네가 뭔데? 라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이 영상을 지켜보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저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그렇게 대단한 사람은 아닙니다. 지금까지는 말이죠. 어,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오 차원 연애라는 책을 통해 신인 작가로 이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고, 작년까지는 부동산 컨설턴트로 개인 외형 매출 사십억을 달성한 세일즈 전문가였습니다. 그리고 이 드리밍 레오니즘 채널을 통해 약 삼천 명의 구독자분들에게 저의 성공 스토리를 매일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죠. 자, 한 가지 확신하건대 앞으로 삼 년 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저를 알게 될 거예요. 저의 다음 목표는 십만 유튜버가 되는 것을 넘어 유명해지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목표를 이루는 방법을 알고 있기에 다음 챕터의 미션도 분명 성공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렇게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씩 하나씩 작은 성공을 만들어가는 중이에요. 아마 저를 지금 이 시점부터 알고 있다는 것을 <laughs> 여러분은 삼 년 뒤쯤엔 나름 프라이드로 느끼며 주변 친구들에게 자랑하게 될 거예요. 아, 내가 그 채널 삼천 명 때부터 봤는데 말이야 뭐라고 하면서 말이죠. 자, 속는 셈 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의 성공 스토리의 여정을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실망시키지 않을 거예요. 자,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 제가 꽤나 자신 있게 말했는데요. 어쩌면 조금은 재수 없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만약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그 점은 먼저 사과드리겠고요. 조금만 더 생각을 깊이 해서, 어, 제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확실한 자신감을 갖고 여러분에게 저의 포부를 말씀드릴 수 있었을까요? 저는 저의 성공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 지금 이 순간에도 성공을 향해 나아가고 있으니, 어, 반드시 아, 내가 진짜 성공이란 걸 이루었구나 라고 생각할 만한 그 순간은 반드시 저의 현실이 될 것이고 반드시 찾아온다라고 믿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까지 확신할 수 있는 이유는 비로소 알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이 어떻게 작동되고 있는지 그것을 깨닫게 되자 내가 어떻게 해나가야겠다라는 그러한 길이 보이더라고요. 제가 처음 저의 일을 하겠다고 영업판에 뛰어들었을 때, 어, 정말 오 년간 단 한 건의 계약도 제대로 못 썼거든요.
어, 당연히 생활고에 시달리기도 했었고 당연히 소중한 무언가를 지키지 못했던 경험도 있습니다. 아직도 기억나는 게 어, 그 시기에 제가 이루었던 성취 중 하나가 네이버 맛집 블로그를 키웠던 거였어요. 많을 땐 하루 만 명 이상 방문하던 블로그였는데 돈이 없어서 이 블로그를 팔아야만 하는 상황과 마주했을 땐 아 진짜 비참하더라고요. 진짜 마치 내 자식을 어디론가 보내는 느낌이랄까? 한 일주일 정도 우울감에 젖어 있던 게 아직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오 년간 이렇다 할 성과 하나 제대로 내지 못한 채 이십 대의 마지막을 보내게 되었고, 그렇게 저는 어, 이십 대의 마지막 여정에서 어, 수천만 원의 빚을 지게 되면서 삶의 터닝포인트를 맞이하게 됩니다. 모든 게 무너지면서 어, 부동산 컨설턴트에 다시 도전했어요. 정말 간절하게 모든 생각을 어, 성과에 집중하고자 하니 단 한 달 만에 외형 매출 이억 육천만 원을 달성해내게 되면서 첫 달에만 천만 원이라는 돈을 벌어들이게 되었고, 어, 그렇게 작년엔 사십억 매출을 달성하게 되면서 부동산 컨설턴트의 커리어를 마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올해는 작가가 되기로 결단하면서 오 차원 연애를 출간하게 되죠. 정확히 두 달 하고도 이십일 일 만에 이루어낸 성과입니다. 어, 주변에선 다들 신기해요. 야, 책 쓰는 거 그거 쉽지 않은데 어떻게 그걸 뚝딱 해낼 수 있냐? 야, 대단하다. 라며 말이죠. 그런데 저는 오 년간의 시행착오 끝에서야, 어, 그리고 수천만 원의 빚까지 지어가며 크게 무너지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게 된 성공의 법칙이에요. 바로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에게 제시해드릴 이 성공의 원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결과라는 겁니다. 자, 서론이 길었는데 결국 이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 영상은 저의 십 년간의 경험치를 녹여낸 결과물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의 내용만 이해하시고 스스로에게 적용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은 최소 십 년이라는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제부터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성공을 더 끌어당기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 우주라는 전체의 흐름이 앞으로 더 세상을 이롭게 만드는 방향으로 변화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인간이 생각하고 판단하게 되는 두 가지의 감정, 두려움과 욕망의 감정 중 과거엔 두려움을 느끼게 만드는 존재가 권력을 갖게 되고 부와 명예를 얻는 시대였습니다. 과거 삼국시대를 생각해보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덩치가 크고 무희가 뛰어난 이가 장군이라는 칭호를 받게 되던 시기였죠. 조선시대까지도 마찬가지였다라고 봅니다. 어, 하지만 현 시대를 놓고 보면 이전과는 반대되는 분위기예요. 오히려 사람들이 욕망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는 누군가에게 부와 명예가 집중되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과거처럼 두려움으로 사람을 찍어 누르는 리더십보다는 욕망의 감정을 그렇게 자발적으로 일깨워줄 수 있는 리더가 훨씬 더 칭송받는 시대가 된 것이죠. 어, 대표적인 사례로 최근에 하와이대저택 유튜버만 보더라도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안겨주었기 때문에 최근 더 마인드라는 책을 출간하자마자 교보문고 종합 베스트셀러 일 위라는 성과를 또 거머쥐게 됩니다. 이는 하와이 대저택이 사람들에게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긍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에요. 이처럼 현 시대는 더 편리하게 세상을 최적화시키고자 하는 이가 부를 끌어당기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성공이라는 키를 잡기 위해서는 이 시대의 트렌드를 잘 읽을 수 있어야 돼요. 만약 나의 노력의 방향이 사람에게 두려움을 느끼게 만드는 방향이라면 그것은 이 우주라는 전체가 바라는 방향과 반대되는 것이기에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키워드는 사람의 욕망을 자극시킬 수 있는 어떠한 가치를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사람의 욕망을 자극하는 방법에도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욕망의 감정을 느끼도록 하는 방향과 그리고 강제적으로 욕망의 감정을 끌어올리도록 하는 방향이에요. 자, 후자의 경우엔 최근 사회적 문제로 자리 잡고 있는 마약과 같은 것들을 예로 들 수 있을 거예요. 돈은 욕망을 대신하는 매개체로 정의하고 있는 제가 보기에 사실 이 두 가지 케이스 모두 큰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은 될 거예요. 그러나 마찬가지로 이 우주라는 전체가 향하는 방향이 지금은 세상을 더 이롭게 하자라는 방향임이 분명하다라는 점에서 이 후자의 경우에는 반드시 리스크가 동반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이 후자의 경우를 가리켜서 저는 쉬운 욕망이라고 표현을 해요. 지금 현 시대의 현실의 벽은 꽤나 높아져 버리게 되었죠. 내 집 마련이라고 하는 그 현실만 생각해 보아도 어, 정말 까마득하게 느껴질 만큼 현실의 벽이 높아져 버린 시대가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일까요? 이 너무 높아져 버린 현실을 바라만 보기에도 우리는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시대가 되어버렸기에 우리는 종종 그 두려움을 외면하고자 쉬운 욕망을 찾고자 해요. 어, 물론 쇼츠와 틱톡과 같은 합법적인 쉬운 욕망도 존재하지만 기타 불법적인 쉬운 욕망을 미끼로 인간의 욕망을 취득하는 사업 모델도 점점 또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돈은 반드시 탈이 나게 되어 있어요. 빠르고 강렬하게 벌어들인 돈인 만큼 내가 감당하기 버거울 수 있는 상황을 동반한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돈은 반드시 언젠가 탈이 나게 됩니다. 하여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면 세상을 더 최적화시키고자 하는 욕망에 더 집중하셔야 할 거예요. 어, 저는 이 세상을 더 이롭게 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생각의 초점을 집중시키기로 했습니다. 자, 반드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할 것은 나의 생각과 노력이 가리키는 방향이 이 우주라는 전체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 일맥상통해야 한다는 거예요. 영 차원이라는 전체가 가리키는 방향은 이 세상을 더 편리하게, 더 평등하게, 더 이롭게 하는 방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개인의 오 차원적 존재가 가리키는 방향과 이 영 차원이 가리키는 방향이 일맥상통할 때 이 우주는 지속적으로 더 무한한 영감을 여러분에게 전해주게 될 거예요. 하여 저는 이 세상을 더 이롭게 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나의 오 차원과 영 차원을 합치기로 결단했습니다. 어, 그러니 신기하게도 정말 하나씩 하나씩 성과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자, 이 이야기는 추후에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고, 이번 영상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를 다시 한번 자 정리를 해보면 각 개인의 인간은 모두 두려움과 욕망이라는 감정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판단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거대한 부를 이루기 위해 집중하셔야 할 감정은 바로 욕망이라는 감정입니다. 자, 쉽게 생각하면 이거예요. 우주라는 전체가 가리키는 방향과 맞으면서 타인이 자발적으로 욕망을 느낄 수 있는 어떠한 가치를 만들어내게 된다면 여러분은 거대한 성공을 이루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내 삶이 더 나아지고 싶은 욕망을 지니고 있어요. 그걸 항상 가슴속에 품은 채 어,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삶이 더 나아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 가치를 향해 자발적으로 돈을 지불하고 그렇게 소비를 하는 것이죠. 자, 이 원리를 잘 생각을 해본다면 무언가 실마리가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우리가 현재를 누리고 있는 이 모든 편리함들, 그것들은 누군가 이 세상을 최적화시키기 위해 자신의 욕망을 집중시키고 심지어 타인의 욕망까지 집중시키도록 만든 결과물입니다. 자, 말이 어렵죠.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 주변만 한번 돌아봐도 부동산이라고 하는 건물을 바라볼 수 있을 거예요. 자, 한번 잠시 고개를 들어서 여러분 한번 주변을 둘러보세요. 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곳이 그 어떤 곳이든 아마도 부동산 안에서 또는 어, 부동산 주변에서 여러분은 이 영상을 보고 있을 거예요. 자, 게다가 그 부동산이 위치하고 있는 어떠한 도로라고 하는 것에도 어, 교통을 더 편리하게 만들고자 했던 어, 과거의 인간의 욕망이 담긴 결과물이죠. 즉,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편리함은 과거 누군가 자신의 욕망을 적극 실현해낸 결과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결과물은 아주 아주 조직화되었고 거대해졌어요. 하여 우리 각 개개인의 욕망으로 어떤 불편함을 최적화시키기 아주 또 어려운 시대가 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또 누군가는 이 안에서도 자신의 욕망을 적극 실현시키며 이 세상을 더더욱 편리한 세상으로 만들어내게 됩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앞서 언급했지만 과거부터 인간의 욕망이 조직화되기 시작했다라고 했죠. 한 인간의 욕망은 이 사회 전체에서 바라보기에 아주 작고 미약할지 모르겠으나 작은 욕망이 세 개가 모이면 그 욕망을 실현해낼 돌파구가 보이게 됩니다. 창업 과정에서는 이것을 팀 빌딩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이 작은 욕망이 열 개가 모이게 되면 이것은 더 이상 작은 개인이라 부르기 어려운 것이 될 겁니다. 흔히 이를 가리켜서 스타트업이라 부르죠. 그리고 이 작은 욕망이 서른 개가 모이면 이제는 사회라는 전체에서도 작은 역할을 해낼 정도로 영향력이 거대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작은 욕망이 백 개가 모이게 되면 이제는 누구도 무시하지 못할 만큼의 힘을 발휘하게 되죠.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그 건물도 단 한 명의 인간이 혼자 짓고자 했다면 절대 불가능했을 성과물이자 결과물입니다. 하지만 그 건물을 짓고 싶다라는 욕망이 조직화되게 되면서 그 불가능함은 현실이 되었어요. 자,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제가 발견해낸 성공의 법칙은 바로 이거예요. 내 실력을 키워야 한다라는 말의 본질을 본다면 결국 사회 구조라는 전체를 바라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첫째요. 그리고 이 전체에서 어떤 점이 불편한지 찾아낼 수 있는 것도 실력입니다. 게다가 그 불편함의 목소리네요. 다른 사람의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만족을 이끌어내면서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또 모이게 만들 수 있는 것이 실력이에요. 여러분에게 사람이 모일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다면 여러분에게 부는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모인다라는 말의 본질은 각 개개인의 인간의 욕망이 모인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돈은 욕망이기에 욕망이 모인 크기만큼 돈이 모이는 크기도 더 거대해질 것이니까요. 자, 네, 여러분, 이 영상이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이 영상을 오히려 두 번, 세 번 돌려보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에 대해 더 자세한 사례를 다루면서 그들이 어떻게 성공을 이루어낼 수 있었는지 더 자세히 다루어 볼 예정입니다. 지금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괜찮아요. 이 메시지를 적극 받아들이겠다라는 생각이 여러분의 오차원적 존재에게 한 가지 신호를 보내는 것이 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오차원적 존재는 그 신호에 반응하여 이 지식을 적극 흡수하는 방향으로 여러분에게 또 영감을 불어넣어 줄 것이니까요. 여러분은 반드시 성공합니다. 그리고 저의 성공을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적극 공유해 드릴 예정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여러분의 성공의 크기를 더 키워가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드리밍 레오니즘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